일본에서 하드코어 게이머들만 할 것 같은 진짜 마이너 피씨 게임 같은 걸 만들어. 한국의 놈들이 이걸 갖다가 저탱이 보고 개꼴린다 해가지고 복돌로 하고 싶어해. 그러면 복돌을 갖다 어디서 구하냐? 누군가가 복돌 릴을 떠요. 하지만 그냥 돌아가지 않죠. 중국으로 갑니다. 립버전과 크랙을 갖다 중국 놈들이 만들어. 그래서 한국 놈들이 다운을 받는 거야. 게임을 해봐. 게임이 너무 어려워. 에디터 같은 거 없을까? 러시아 놈들이 만들어서 줘요. 대동아 공용권이다. <laughs> 오늘 간단하게 썰 푸는 날입니다. 썰풀이라고 해도 별거 없어요. 고전 똥게임 이야기나 얘기할 겁니다. 다만 오늘은 시점이 달라요. 여기서 종종 고전 게임 얘기하면요, 컴퓨터 고전 게임을 주로 얘기하죠. 피씨 게임 중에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게임들은 얼마든지 있긴 하지만 지금도 그렇고 옛날도 그렇고 피씨 게임은 어디까지나 마이너리그이네요. 한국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전 게임 하면은 디아블로, 워크래프트, 파라넷 택틱스, 영웅전설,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파이널 판타지나 전설적인 명작 게임들이 전 세계를 휘젓고 있던 순간에도 이런 게임들 갖다 계속했어요. 왜 그러냐고 하면 단순히 피씨 보급률 때문이죠. 컴퓨터 보급률이 압도적으로 게임기보다 뛰어났으니까요. 그리고 주택환경 문제도 있어요. 한국은 방구석에 들어가지고 앉아가지고 컴퓨터라는 게 게임을 하는 거고, 전 세계적으로 보면요, 주류 문화는 아니죠. 거실이 엄청나게 크고 티비에다가 게임기를 갖다 꽂아서 플레이하고 게임할 거면 적당히 해라 약간 이러기도 하고, 그치? 미국이라든지 유럽권이라든지 대부분 다 거실 문화로 이렇게 발전했죠. 그러면 걔들은 콘솔 게임하고 우리들은 컴퓨터 게임하고 그런 거죠. 그럼 걔들은 약게임을 갖다 콘솔로 하는 건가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우리는 그래서 약게임과 굉장히 가까웠잖아. 불법적인 경로로 엄마 몰래 동급생 하급생 해본 추억이란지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해외에서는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게 매니아크 문화고 이런 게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그 증거가 하나 있어요. 게임 십 년 티어 리스트라고 있었잖아요. 이런 것도 굉장히 유행했었죠. 다섯 층, 여섯 층밖에 없었던 초창기 시절 때 아랫동네에 라든지 시작이라든지 그런 약겜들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이 십 년 오 층에 금마가 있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요, 사람 시신경을 갖다가 쓰리디 섬유다발로 표현하는 거 만지고 노는 게임이라든지 그런 데에 약겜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마이너인지 알겠죠? 해외에서는 그 정도로 십 년이었다는 겁니다. 근데요, 이런 나라가 한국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중국에서도 일부 지역은 한국과 비슷한 환경이 있어가지고 컴퓨터 게임을 갖다 줄여 죽었고, 대만에서는 한국과 비슷한 피씨 게임 시장이 있었죠. 용의 기사라든지 천사의 제국이라든지 상당수가 대만 게임이라고 했죠. 한국과 비슷한 환경이 갖춰져가지고 피씨방 문화랑 게임 잡지 문화도 다 있었대요. 근데요, 뜬금없이 한국과 완전 다른 문화를 갖다 가지고 있고 한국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 수준으로 피씨 게이밍이 발달한 이상한 나라가 있어요. 그게 러시아죠. 여기서 갑자기 러시아 게임 얘기 왜 하냐? 러시아의 대표 같은 게임들 보면 지금도 쟁쟁한 게임들 굉장히 많아요. 아토믹 하트라든지 뭐 스토커라든지, 그치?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이런 러시아 triple A gaming이라든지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구십 년대, 공공 년대 그 시절 놀랍게도 러시아에 거의 동일한 문화가 있었대요. 국기론 할 수 있는 쓰레기 수준의 똥게임이라든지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놀랍게도 러시아 사람들이 상당수가 해봤대요. 에이, 구라겠지. 어지간히 씹덕 새끼들이 하는 거겠지. 약간 그런 생각을 하는데 내가 알고 있는 게 어디까지 맞는가 좀 알아보려고요. 러시아 말로 일부러 검색해서 유튜브 같은 거 좀 찾아봤거든요. 피씨 게이밍이 발달한 문화가 아니면 절대로 안 할 것 같은 게임들 갖다가 러시아로 검색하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그리고 댓글들 보면은 이야, 구십 년대만 해도 콘솔 게임 같은 거 피씨에서 하는 경우 흔치 않았죠. 우리에겐 전략, 알피지, 슈팅 게임이야말로 저희들의 전부였다. 야, 이런 말하고 있죠. <laughs> 너무나 놀라워요. 한국 북이런 차는 틀딱 새끼들이라는 얘기잖아요. 심지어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러시아의 한국과 피씨방 문화도 거의 비슷하게 있고요.
<laughs> 시마벤 쓰리라는 전설적인 이 대작 게임 시리즈, 이걸 해보신 분은 좀 알 겁니다. 턴제 게임 이거 튕긴다고 하면은 러시아에서 그거 수정 패치 만들고 그걸 영어로 만들어서 글로벌로 뿌리고, 이게 좀 심해졌을 때는요, 일본에서 하드코어 게이머들만 할 것 같은 진짜 마이너 피씨 게임 같은 걸 만들어. 한국의 놈들이 이걸 갖다가 저탱이 보고 개꼴린다 해가지고 복돌로 하고 싶어해. 그러면 복돌을 갖다 어디서 구하냐? 누군가가 복돌 릴을 떠요. 하지만 그냥 돌아가지 않죠. 중국으로 갑니다. 립버전과 크랙을 갖다 중국 놈들이 만들어. 그래서 한국 놈들이 다운을 받는 거야. 게임을 해봐. 게임이 너무 어려워. 에디터 같은 거 없을까? 러시아 놈들이 만들어서 줘요. 이렇게 사 개국이 모여가지고 조리돌리면서 죽였던 겁니다. 대동아 공격권이다. <laughs> 러시아는 왜 그렇게 피씨 게이밍에 대한 매니아 계층이 탄탄한 문화를 갖다 가지게 된 걸까? 컴퓨터라는 건 원래 그렇잖아요. 짬처리 되면요, 안에 있는 부품들 쓸만한 걸 갖다가 뜯어가지고 조립해가지고 다른 쓰레기 컴퓨터 하나 또 만들고, 하지만 이 나라 가서는 안 팔리니까 싼 나라로 넘어가고, 러시아에서는 컴퓨터 폐차장 문화라고 불릴 정도로 유명하대요. 쓰레기 컴퓨터지만 윈도우즈 구십오, 구십팔은 완벽하게 돌아가죠. 그걸로 하는 게임들을 깔아서 하는 겁니다. 그것들이 뭐였냐? 쓰리디가 없는 게임이었던 거야. 이것들이 대부분 다 전략자 턴제였던 거죠. 이게 얼마나 발달했는지 한국에서 턴제 전략 게임 하다가 나 고수된 것 같은데 사람이랑 싸워보고 싶어 이러면요, 러시아랑 회선을 연결해가지고 게임을 해야 했어요. 러시안 사람들이 밴 픽도 하고 국룰 같은 것도 만들고 그런 거죠. 이 이야기를 갑자기 얘기하게 된 계기가 뭐 고전 게임 유튜버, 똥 피씨 게임들 약간 이런 것들 갖다가 전문적으로 끝까지 플레이를 달려가지고 그 게임의 플레이 이력을 갖다가 박제하는 약간 그런 분이시죠. 이분이 어느 날 한국 게임 중에 쓰레기 같은 게임들만 골라서 만드는 에프이더블유라고 하는 회사가 있었어요. 인마들이 만든 게임 중에 쿼바디스라고 하는 게임이 있어요. 유튜브에 얘기한 적 있었죠. 에프이더블유라는 회사가 한국에서 당시 엄청나게 오래 살아남았다. 이유가 뭐냐, 게임 만들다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걸리면은 유통사들이 멋대로 압박 넣고 그래가지고 게임을 갖다 망쳤다고. 하지만 인마들은 게임이 완성이 안 되고 일 년만 되면 바로 출시해버렸어요. 이런 식으로 살아남아가지고 양상 쓰레기 게임을 미친듯이 내놓는 그런 회사가 됩니다. 인마들이 만든 거 치고 웬일로 좀 스케일도 크고 다양한 거 넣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인마들답게 여전히 개판이에요. 그리고 이분도 게임을 하다 분노가 폭발했죠. 진짜 이런 똥게임 공략이라도 찾아서 빨리 깨야겠다. 문제는 풀 플레이 영상을 갖다 거의 유튜브에 처음 올리신 사람인 거야. speedrun 난리 나지 그런 거 참조할 수가 없어. 근데 갑자기 이 게임을 해봤다면서 도와준 고수 유저가 나타난 겁니다. 후반에 얻어낸 템이랄지 마법이랄지 퀘스트 방향이랄지 그런 걸 막 다 가르쳐주기 시작한 고수 중에 상고수가 나타난 거예요. 이 게임을 하루 종일 쳐봤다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그뿐만 아니라 데이터베이스 막 박제해가지고 토요소노 리니아 정보랑 랜드앤휴머 정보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보이시죠? 좀 외국인들이 하는 거. <laughs> 많은 제작사 대부분 잊어주길 바랄 텐데 참 대단하다, 그치? 초소라 형님이 다르지만 뭐. <laughs> 보이죠? <laughs> 여러분 보이죠? <laughs> 이런 걸 대체 왜 알아 싶지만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러시아식 코어 게이머 캐릭터성이 헬테이커의 히로인 중 한 명 말리나가 루스키 게이머 컨셉으로 만들어진 캐릭터죠. 말리나 공식 만화 내 삶의 유일한 나. <laughs> 하지만 그 어느 게임보다도 역시 히바메 쓰리야말로 단연 최고야. 그 장엄한 괴수를 봐라. 한 마리당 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를 즉사시키지. 어떤 고붕이 새끼가 이딴 만화 척을 했나 해가지고 허겁지겁 찾아보면요, 공식 트위터에 있어요. 원본 만화가 있는 게 분명해. 만화 내용을 개조했을 거야. 이런 내용일 리가 없잖아. 진짜 이 내용입니다. 바실리스크가 베개에 꽉 차있는 이게 진짜입니다. <laughs> 게임을 뜯어가지고 키트나 트레이너까지 만들고 개인 서버도 만들고 하면서 굉장히 십 년까지 판을 갔던 게 한국보다 위죠. 그리고 이것들이 지금까지 명맥이 쭉쭉 이어져 내면서 러시아의 코어 게이머층이 러시아 코어 개발사층이 되고, 러시아의 좋은 게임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그 게임들이 상당히 매니악하죠. 당연히 이상한 똥스러운 분위기까지 그대로 남아있고요. 지금 러시아의 게임이라고 하면은 워썬더, 스타 컨플릭트, 크로스아웃, 아토믹 하트, 픽셀 던전 러시아 겁니다. 와, 그레이브야드 키퍼. 와, 그죠? 이거 뇌절 게임으로 유명했는데 러시아 사람들이라서 그랬구나. 에일리언 슈터. 와, 지금은 기승전 타르코프? 타르코프에 대해서는 좀 할 얘기 좀 더 있어. 게임 잡지 갤러리에 고전 게임 관련 정보를 찾다가 러시아 친구들이 생겼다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한국은 완전 게임들 진짜 쓰레기만 나오더라. 러시아 쪽 게임은 어때라고 하니까 이런 얘기를 했대요. 우리나라 지금 대표작 아는 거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당연히 타르코프 아니지 않을까. 그래 그래 잘 아네. 너희들은 너희 나라 대표작 게임 메이플 스토리 같은 거 남들한테 추천하지. 우리도 마찬가지야. 에이펙스네. <laughs> 한국 게이머들과 참 멀고도 가까운 나라 러시아 게이머 친구들이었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